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은 대전 근교의 아름다운 카페를 소개하는 네 번째 시간인데요. 대전시 유성구 방동에 있는 커먼비를 소개하겠습니다. 대전광역시와 계룡시와의 경계선에 있는 방동에 있습니다. 생긴 지가 십일월 오픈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한 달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상 카페로 핫플이 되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니까 야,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요. 화이트와 이 그린 이 색을 조화로 해서 아주 인테리어가 아주 상큼합니다. 바닥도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오더를 받는 곳도 위생적으로 깨끗하고 청결합니다. 야, 이 케이크들이요, 너무 이쁩니다. 아, 수제 같은데요.
저희가 직접 농사 지은 딸기를 이용해서 만든 타르트예요. 딸기 타르트를 만드는 거고요. 저희가 농사를 딸기를 지-, 직접 농사를 짓기 때문에 딸기 이용해서 나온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 요 같은 경우 밀푀유도 마찬가지로 딸기 밀푀유를 만든 거고요. 바질 소세지 빵이라고 해가지고요. 소세지가 매콤한 소세지인데 그 위에 양파랑 피망이랑 여러 가지 야채를 섞어가지고 기본 베이스는 이제 허브 향이 나는 그런 빵이에요. 요건 이제 까눌레하고 무화과 마들렌이고요. 예, 까눌레 같은 경우는 겉은 되게 바삭하면서 안에는 되게 촉촉한 느낌으로 드실 수 있고요. 이제 드셔보시면 이제 씹을수록 그 깊은 향이 올라오는 그런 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이제 이름이 맛있땡이라고 해가지고 반죽을 얇게 펴가지고 과자처럼 드실 수 있게끔 만든 빵이에요. 아, 바삭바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실제로 씹어보시면 아주 바삭하고 과자 먹는 느낌으로 드실 수 있는 빵이고요. 이것은 저희 요번에 이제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이제 트리 모양으로 만든 쿠키예요. 트리 쿠키라고 해가지고 레인보우 쿠키고 요건 브라우니 쿠키예요. 예, 예, 드셔보시면 이제 그 이름에 대한 그 맛이 나올 수 있는 쿠키인데 브라우니를 먹는 그런 느낌이 날 수 있게끔 만든 쿠키고요.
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이 층에 올라가는, 야, 이것도 아주 색깔이 아주 그린으로 돼 있어서 시야가 아주 맑습니다. 그리고 의자가 하나하나 똑같은 게 없습니다. 다 다르네요, 지금. 색깔이 다르든 모양이 다르든 다 다르네요. 참 이런 거 하나하나까지 신경을 썼습니다. 여기가 유리로 돼 있어서 보기에는 좋은데요. 조금 위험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하면 위험할 것 같아요. 가운데 나무 한 그루가 있는데 이게 일, 이 층을 다 커버하고 있어서 아주 요게 아주 신의 한 수 같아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아기자기한 화분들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아, 그냥 저희가 카페를 제가 계속 했었다 보니까 저희가 여기 건물이 저희 부모님 또 건물이다 보니까 거기를 좀 카페로 좀 개조하려고 해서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외관의 창고랑 들어오셨을 때 완전 다른 분위기를 좀 주면 인상이 더 남겠다 해가지고 좀 겉에는 건들지 않았고 또 이제 내부에서는 좀 더 이쪽이 외곽이다 보니까 좀 자연적인 친화적인 분위기에서 좀 더 잘 쉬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좀 화이트랑 그린 조합으로 한 거예요. <laughs> 네.
안으로 들어오니까 뭐 무슨 딴 세상, 신세계?
네. 아, 네네네, 맞아요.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네, 손님들도 많이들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어, 그냥 대전이라는 자체가 시- 도시인데 그 외곽에서 자연을 좀 느끼면서 창고형 카페 안에서 휴식하시고 힐링하실 수 있는 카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